Make life better. 인류의 보다 풍요로운 삶을 실천하기 위해 유니시티는 매일 고민하고 연구합니다. 보다 더 건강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 보다 더 깨끗하고 안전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 유니시티는 원료 선택부터 추출 방법, 품질 관리까지 엄격하고 복잡한 길만을 고집합니다. 이런 과정이 모여 깨끗하고 안전한 오메가 라이프 쓰리 리졸브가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오메가 라이프 쓰리 리졸브는 고함량의 이피에이 및 디에이치에이 함유 유지, 깨끗하고 안전한 원료, 첨단 특허 추출 기술, 엄격한 품질 관리, 이 네 가지를 충족시켜 믿고 섭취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오메가 라이프 쓰리 리졸브에는 이피에이 천백 밀리그램과 디에이치에이 오백오십 밀리그램, 총 천육백오십 밀리그램의 이피에이 및 디에이치에이 함유 유지를 원료로 하고 있어 기존 제품 대비 삼십삼 점 오 퍼센트 더 많은 이피에이 및 디에이치에이 함유 유지를 고함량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오메가 라이프 쓰리 리졸브의 원료는 남극해 연안의 차갑고 깨끗한 바다에서 서식하는 소형 어종에서 추출했습니다. 소형 어종은 중금속의 축적도가 높은 대형 어종과는 달리 먹이사슬 가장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금속의 축적에서 비교적 자유롭고 안전한 원료원으로 사용됩니다. 오메가 라이프 쓰리 리졸브는 안전한 재료에서 추출한 원료를 첨단 특허 기술 케이디 퓨어 공법을 사용하여 정제한 제품입니다. 케이디 퓨어 공법을 사용하여 저온에서 추출한 유지는 열 변형 없이 안전하고 특히 산패 위험이 적으며 불순물 없이 깨끗하고 안전한 이피에이 및 디에이치에이 함유 유지를 담을 수 있습니다. 안전한 원료와 첨단 특허 기술을 사용하여 정제한 오메가 라이프 쓰리 리졸브의 이피에이 및 디에이치에이 함유 유지는 까다롭기로 유명한 국제 어유 품질 기준인 아이에프오에스에서 최고 등급인 파이브 스타를 획득하였습니다. 또한 원료의 안전성과 품질을 동시에 보장하는 국제 조직인 지오이디에서도 오메가 라이프 쓰리 리졸브의 이피에이 및 디에이치에이 함유 유지는 섭취에 안전하다는 인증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피에이 및 디에이치에이 함유 유지 외에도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해주는 비타민 이 육십오 밀리그램과 부원료인 wintergreen 오일, 엘아르지닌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백 년 전통 글로벌 기업 유니시티가 선보이는 깨끗하고 안전한 제품, 온 가족 모두가 믿고 먹을 수 있는 오메가 라이프 쓰리 리졸브. 이제 유니시티 오메가 라이프 쓰리 리졸브가 여러분의 라이프를, 여러분의 평생 건강을 지켜드리겠습니다. 내 인생의 리졸브, 또 하나의 라이프.